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물리학에서 가장 흥미로운 주제 중 하나인 우주의 사 대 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힘들은 기본적으로 우리 세계를 움직이는 규칙이라고 할 수 있죠. 먼저 중력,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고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힘이죠. 뉴턴의 사과나무를 떠오르게 하는 힘입니다. 다음은 전자기력입니다. 자석이 냉장고에 붙고 전기가 핸드폰을 작동시키고 심지어 빛까지도 이 힘의 영향을 받습니다. 전자기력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는 만능 재주꾼 같아요. 세 번째는 강한 핵력입니다. 이름처럼 강력한 힘인데 원자핵 내부에서 쿼크라는 아주 작은 입자들을 똘똘 뭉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원자들이 뿔뿔이 흩어지지 않죠. 마치 손흥민 선수처럼 팀을 하나로 묶는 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약한 핵력이 있습니다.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핵융합 반응이나 방사성 붕괴와 같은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약한 핵력이 없다면 태양도 빛을 내지 못하고 지구의 생명체도 존재할 수 없겠죠. 이 네 가지 힘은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과학자들은 물, 얼음, 수증기가 같은 물질인 것처럼 이 힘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자, 그럼 통일장 이론을 향한 여정이 어디까지 왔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전자기력과 약한 핵력을 합쳐서 전자기약력이라는 하나의 힘으로 통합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루어진 엄청난 발견이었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 힉스 입자의 발견은 이 이론을 확실하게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마치 레고블럭 두 개를 딱 맞춰 끼운 것처럼 말이죠. 과학자들은 이제 강한 핵력까지 포함해서 대통일 이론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벽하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 이론은 양성자가 결국 붕괴될 것이라고 예측하지만 아직 관측된 적은 없죠. 그리고 중력이 남아 있습니다. 중력은 주로 행성이나 별처럼 큰 규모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다른 힘들과 통합하기가 까다롭습니다. 마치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처럼 말이죠. 어떤 과학자들은 모든 것이 심지어 힘까지도 아주 작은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끈 이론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이 이론은 굉장히 복잡하고 아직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과학자들은 끊임없이 이 힘들을 통합할 수 있는 궁극적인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어쩌면 끈이론이 빛을 발할 수도 있고 블랙홀의 미스터리 속에서 단서를 찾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누가 알겠어요?
전혀 새로운 입자나 힘을 발견해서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뒤바꿔 놓을지도 모릅니다. 이 네 가지 힘을 파티에 온 친구라고 생각해 보세요. 전자기력과 약한 핵력은 이미 친하게 지내고 있고 강한 핵력도 곧 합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력은 멀리 떨어져 혼자 있죠. 우리는 중력을 그룹에 데려올 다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과학자들은 그 다리를 건설하고 있지만 쉽지 않은 작업이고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결국 이 네 가지 힘을 통합하려는 노력은 단순히 멋있어 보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타고난 호기심과 우주를 더 잘 이해하고 활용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죠. 이 힘들을 통합하면 우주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여주는 지도를 얻게 되고 우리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주의 경이로움을 계속 탐험하세요.